자, 2시합 1쿼터 진짜 음료수 내기.
음료수, 음료수. 2,000원, 2,000원.
Go go.
심판 한 명 더 있어야 되는 거예요? 기술 없어요?
삑. <laughs> 입으로 그래.
그게 그죠?
삑. 오케이. 어. <laughs> Good D good D.
아, 안 들어왔어.
매너게임 매너게임. 명치 명치. 괜찮아?
괜찮으세요? 3대 0. 들어갔어요, 들어갔어. 여기 하고는 있는데.
화이팅 화이팅. 깝 깝 깝. 수비 수비 수비.
싸, 싸, 싸.
Good D good D.
싸야지, 싸야지.
Good D. 자, 화이팅 화이팅.
아, 그래요? 플러스 할게요.
Good shot. 3점. 3-3. 오케이 오케이.
응.
3대3. Good D.
내가 엉덩이까지 내밀고 던졌는데 그거를.
박스. Nice 리. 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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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깝.
잘렸어.
아, good shot. 5대3.
5대3.
화이팅 화이팅. Good D. 아, 까비.
7대3.
화이팅 화이팅.
Good 패스. 아, 까비. 아이.
5대3.
기계야, 기계 쟤는. Referee, referee.
응. Stop.
시작, 시작. <clears throat>
18초.
Good 패스. Good.
안 불었어, 안 불었어. 9대5.
오. Good D, good D.
자유투 아니야? 자유투 one shot.
어. 자, 4개, 4개.
원래 시간이 안 가. 10분이라서 그런가? 엄청 기네.
Good. 아이고, 뭐야.
럭걸, 럭걸.
Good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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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od.
나.
Nice 리.
리셋.
Good 패스. 아이고. 오케이.
5분 30초 남았습니다. 9대5.
아까 9대 5였는데?
안 넣었어요.
안 났어?
응.
방금 넣었잖아. 창원이 넣었잖아.
방금 안 넣었잖아. 아웃. 3셋, 방금 3셋.
아, 3색이었어? 아, 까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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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까비. 야, 기영이 너무한다. <laughs>
3!
깝, 깝, 깝. Nice!
리바운드.
Good 패스! 아, 까비.
아!
13대 5, 4분 30초. 에이.
자, 화이팅, 화이팅! <coughs> 자, 수비해, 수비, 수비! 아이고.
화이트 여준이 형인가?
어. Nice 리! 아, 까비.
아.
자, 수비, 수비, 백코트, 백코트. Good, good. 깝, 깝, 깝.
그냥 세트으로 올라가지.
오케이.
다 못 넣어. 3분 20초, 13대 5. 아.
깝, 깝, 깝. 다 안 들어가. 수비, 수비! 아.
15대 5, 3분 10초.
깝, 깝. Nice 리! Good shot!
3점. 2분 40초 남았습니다. 15대 8.
Nice 리!
7점 차.
아, 까비, 까비, 까비. Good, good.
턴오버. <laughs>
성관이 형, 턴오버 하나.
2분 25초. 8. 3.
Good! Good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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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od. 자, 4개, 4개, 수비 하나, 수비 하나. 남은 시간 2분. 아.
17대 11.
카빙.
Good 패스.
나이스. 아이고. 시간 4, 3, 2,
Good 패스. 아, 까비, 까비, 까비. 수비, 수비. 아이고. 저 오늘 몇 점을 집어넣으려고 그래, 규영이는.
1분 20초.
커리요, 커리. Good 패스. 우! 우!
카운트.
우! 우! 우!
19대 13.
Good!
아.
오케이!
47초.
자, 4개, 4개. 수비 하나.
19대 15.
Good! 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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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깝.
30초 남았습니다. 30초.
다 들어가.
21대 15.
자, 20초, 20초. 10초.
3, 3, 5,
오케이! Good!
2, 1, 땡.
Good, good.
21대 19 마지막에 4점.
21대 19. 오.